타이레놀 만병통치약인가요? 우울할 때 먹어도 되나요? 기분 안 좋을 때 타이레놀 하나를 먹으면 낫는다? 과연 사실일까요? 안녕하세요. 볼수록 건강해지는 닥터이걸TV의 내과 의사 이걸입니다. 우리가 너무 흔하게 접하는 이 타이레놀은요, 일반 의약품이라고 해요. 일반 의약품, 즉 처방전 없이도 손쉽게 약국에서 구입할 수 있다는 뜻이에요. 세계적으로 가장 널리 사용되는 진통제 중에 하나고요. 두통, 미열, 경증, 통증 등에서 확실한 효과를 입증한 약이에요. 그런데 문제는요, 이 타이레놀은 안전하고 기분도 좋아지더라 라는 과장된 이미지가 사람들 사이에 너무 퍼져 있다는 거예요. 안전하다, 안전한 약이다, 맞는 말이긴 해요. 하지만 안전하다고 해서 아무렇게나 아무 때나 복용해도 된다는 뜻은 아니에요. 최근에 이 타이레놀이 우울할 때도 기분 전환용으로 손쉽게 사용한다는 이야기가 있어서 한번 제대로 알려드리겠습니다. 타이레놀 오남용의 위험성과 실제 사례, 먼저 겁부터 드릴게요. 타이레놀 마냥 안전한 약 아닙니다. 타이레놀을 습관적으로 먹다가 간이 망가지는 경우 실제로 꽤 많습니다. 특히 원래 간이 안 좋은 분들은 더 위험해요. 또 술을 자주 먹는 분들 역시 위험합니다. 우울하다고 해서, 스트레스 받는다고 해서, 두통 좀 있다고, 그리고 술도 자주 먹는데 이때 타이레놀을 먹는다? 그리고 자주 먹는다? 더더욱 위험하겠죠. 예를 들어 20대 여자 환자가 일주일 동안 하루에 6알에서 8알씩 타이레놀을 습관적으로 복용하다가 급성 간부전으로 응급실에 실려오는 경우가 있고요. 한 직장인들은요, 매일같이 스트레스로 머리가 지끈거려, 잠도 잘 안 와. 그래서 습관적으로 매일 밤에 타이레놀 복용했는데 건강검진을 했더니 간 수치가 급격히 올라가서 약물성 간염으로 진단받기도 해요. 미국 CDC 통계에 따르면 매년 3만 명 이상이 이 타이레놀, 그 성분인 아세트아미노펜 과다 복용으로 병원을 찾는다고 하니까 가볍게 볼만한 문제는 아니에요. 타이레놀의 성분은요, 타이레놀은 상품명이고 그 성분은 아세트아미노펜이라고 하는데요. 하루 최대 복용량은 4000mg, 즉 500mg가 보통 한 알인데 8정 이하고요. 하루 500mg 두 알씩 하루에 3번까지 총 3000mg까지만 권장을 하고 있어요. 하지만 하루에 6알이 권장량이라고 해서 그 6알을 권장해서 다 드시라는 의미가 아니에요. 효과를 위해서 하루에 6알까지 드실 수 있다는 뜻이고, 그 6알을 먹는다고 해서 항상 안전한 것도 아니에요. 이 타이레놀이요, 통증이나 발열이 있을 때 먹을 수 있지만 장기 복용하라고 만들어진 약도 아니고요. 여러분이 혹시 다른 약들을 같이 먹고 있거나 술을 먹고 있는 상태에서는 권장 용량인 6알을 먹어도 간에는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타이레놀 마냥 안전한 약 아니라고 했어요. 그러면 오늘의 중심 주제, 우울감에도 효과가 있을까요? 타이레놀을 먹으면 기분이 좋아진다, 여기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미국 켄터키대 연구에 따르면요, 흥미로운 결과가 하나 있었어요. 타이레놀을 복용한 사람들이 사회적으로 거절을 당했을 때 고통을 덜 느꼈고요. 뇌 MRI에서도 분석을 해봤을 때 특정 부위와 감정적 고통에 관여하는 인술라 부위의 활성도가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어요. 또 다른 연구인 오하이오 주립대 메디컬 센터 연구팀의 연구에서는 타이레놀 복용한 그룹의 감정 반응이 약 20% 정도 낮게 나왔다는 결과를 보고하기도 했어요. 또 다른 최근 연구에서는 어려운 결정을 내릴 때 느끼는 그 불편감도 타이레놀 먹었을 때 줄어든다고 보고도 있었어요. 자, 여러 가지 연구들이 있죠. 이 연구들이 공통적으로 말하는 거는 아세트아미노펜이 단순 진통제 역할을 넘어서 감정적인 통증에도 작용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제시한 거예요. 이런 연구 결과를 바탕으로 해서 일부 매체들에서는 좀 과장되게 이렇게 표현을 해요. 타이레놀, 아픈 마음에도 효과가 있다. 타이레놀, 마음의 아픔을 줄인다. 시련의 아픔을 줄인다. 이런 기사를 쓰기도 하고요. 우리나라에서도 아픈 마음에 타이레놀이 효과가 있을 수 있다 라는 등의 기사가 나오고 연관된 여러 가지 영상들도 올라왔었어요. 하지만 여러분, 연구 결과에서 효과가 있다더라 라고 나왔다고 해서 이 기사들 다 믿으면 안 됩니다. 시행된 연구의 한계와 제한점들을 잘 살펴서 해석해야 돼요. 연구를 통해 나왔다? 그렇다고 맹신하면 절대 안 돼요. 한번 파헤쳐 봅시다. 첫 번째, 시행된 대부분의 연구들이 우울증 환자가 아니라요, 건강한 사람, 성인 혹은 대학생을 대상으로 했어요. 우울증을 느끼는 사람들이 아니라 건강한 사람을 대상으로 했기 때문에 우울증이 있는 분들에게는 동일한 효과가 나온다는 게 아니에요. 두 번째, 거의 모든 실험이 1회 혹은 3주 이내에 단기 복용 효과만 관찰했어요. 장기로 한 달, 두 달 복용했을 때 그 안정성이나 장기 효과는 모르는 거예요. 세 번째, 연구들에 참가한 그 대상 인원수를 보면요, 62명, 80명, 72명 등 대부분이 100명 이하의 소규모 인원을 대상으로 진행했어요. 여러분들이 약을 효과가 있다라고 검증하려면요, 적어도 1000명 이상, 몇천 명 이상, 길게는 많으면 몇만 명 이상의 환자를 대상으로 몇 년 이상 장기간 확인을 해야 돼요. 그래야 믿을 수가 있어요. 이 연구 결과는 정확하게는 믿을 수 없다는 거예요. 네 번째, 결과를 판단하는 지표가 매우 주관적이에요. 감정의 고통, 감정 반응을 그냥 단순한 수치로 평가하거나 이미지를 보고 그 반응에 대해 스스로 보고하는 방식을 택했는데 정말로 얼마나 우울감이 개선됐는지 감정 반응을 객관적으로 평가하진 않았어요. 정리해드리자면 여러 연구를 통해 타이레놀이 아픈 감정 반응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가능성에 대해 조심스럽게 제시해 볼 수 있으나 아직까지는 제대로 검증된 것은 없다. 즉, 우울증 개선 목적이나 마음의 상처를 완화하는 목적으로 타이레놀 먹기에는 아직 시기상조다. 오히려 타이레놀로 감정을 조절하는 시도는 바람직하지 않다. 오히려 얻는 이득보다 장기적으로 타이레놀 복용하면 생길 수 있는 위험성이 더 클 수 있다. 이렇게 정리해드립니다. 제가 또 한 가지 이론적 해석을 하나 해볼게요. 여러분들 오래 아프면 우울해지지 않나요? 두통이 하루 종일 매일같이 있으면 기분이 다운되죠. 매일같이 어딘가가 아프고 질병이 많으면 우울해지죠. 스트레스 받아서 두통도 있고 머리가 무거울 때 그때 기분이 다운되잖아요. 이때 타이레놀 먹으면 그 감정이 기분 좋아지는 게 아니라 통증이 줄어드니까 그냥 같이 기분이 약간 좋아진다, 이렇게 느끼는 건 아닐까요? 타이레놀의 작용 기전. 자, 이제 좀 더 딥하게 타이레놀 자체에 대해서 조금 더 알아볼게요. 이 타이레놀은요, 뇌 속의 통증을 느끼는 부위에 작용해서 그 신호를 약화시키는 방식으로 진통 효과를 냅니다. 하지만 소염, 즉 염증을 줄이는 효과는 없고요. 우울증의 핵심 병리 기전인 뇌 속의 세로토닌이나 도파민 같은 기분 조절 물질에도 작용하지 않아요. 즉 타이레놀은 항우울제처럼 그 기분을 조절해주는 작용은 없어요. 즉 메커니즘적으로 진통 효과는 있지만 감정을 조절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러면 이 실제 임상에서 타이레놀을 어떻게 사용하는지 한번 볼까요? 실제 임상 현장에서는요, 이 타이레놀 정말 좋은 약이에요. 해열 진통제로 정말 흔하게 처방하는 약이에요. 그런데 우울할 때 절대 의사가 처방하진 않아요. 감기, 발열, 생리통, 몸살, 치통, 복통, 두통 등 일단 아프다고 찾아오면요, 안 아프게 해드려야 돼요. 질병 자체를 치료한 약도 있지만 질병이 치료되는 과정에서 여러분이 겪는 그 통증을 줄이기 위해 약 포장지 안에는 진통제들이 꼭 하나씩 포함되기 마련입니다. 그 중에서도 저는 개인적으로 고령 환자나 위장장애가 있는 환자에게는 소염 진통제 대신에 타이레놀을 처방해요. 그 이유는 이 타이레놀이 위출혈 위험도 적고 혈압이나 콩팥에 미치는 영향도 상대적으로 적기 때문이에요. 다른 진통제를 한번 말씀드려볼게요. 흔히 자주 사용하는 다른 진통제가 진통소염제라고 하는 NSAID라고 표현해요. 진통소염제라고 표현하는 이부프로펜, 낙센, EGN, 무슨 무슨 프로펜 이렇게 써있는 진통제들이 있는데요. 이 진통소염제들은 생리통, 근육통에는 효과적이지만 부작용으로 위, 소장, 대장 점막을 잘 헐게 만들어요. 감기약을 좀 먹고 나서 속쓰리나는 분들이 많은데 그게 바로 진통소염제 때문이에요. 또 정형외과에서 자주 사용하는 울트라셋, 트리돌 등등등등 트라마돌 성분이 들어있는 진통제가 또 있는데요. 이 진통제는 중등도 이상의 강한 통증에는 효과적이지만 그 부작용으로 울렁거리고 어지럽고 구토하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마른 분들이나 고령인 분들에게 처음부터 사용하기는 부담스럽죠. 그래서 이 타이레놀, 위장장애와 위장출혈 위험이 있는 분들에게는 타이레놀을 기본 진통제로 선택하고 여기에 안 들을 것 같은 분들에게 다른 진통제를 선택하는 편입니다. 여러분들 스스로도 써볼 수 있어요. 일반 의약품이니까 약국에서 쉽게 구해서 상비약으로 집에 있으실 거예요. 가벼운 몸살, 가벼운 두통, 가벼운 생리통에 짧게 2일에서 3일, 하루에 두세 알씩 2번, 3번 정도 드시는 건 괜찮아요. 장기적으로 습관적으로 드시지 말고 기분 좋으라고 드시지 말라는 거예요. 이 타이레놀에 대해 주의해야 될 점들도 알려드릴게요. 감기약과 타이레놀의 중복 복용을 조심하자.
흔하게 조심해야 되는 상황도 있어요. 일반 감기약 그리고 타이레놀은요, 누구나 약국에서 손쉽게 구할 수 있고 집에 상비약으로 많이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감기 걸리면요, 종합감기약 드십니다. 그리고 열이 나거나 아프면 타이레놀도 같이 드세요. 근데 이 종합감기약 뒤에 봐서 글자를 읽어보세요. 이 종합감기약 안에 이미 아세트아미노펜이라고 하는 타이레놀 성분이 들어있는 경우가 많아요. 꼭 종합감기약을 드시고 또 타이레놀 드시려고 할 때는 성분표를 확인하고 혹시나 같은 성분이 겹치지 않는지 꼭 확인해 주세요. 나도 모르게 타이레놀 과다 복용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음주 후에 타이레놀 복용 절대 조심하셔야 돼요. 타이레놀이 두통에 효과적이고 부작용도 별로 없고 안전하다고 해서 모든 두통에 좋은 건 아니에요. 특히 술 마신 다음날 머리가 지끈지끈하고 깨질 것 같죠? 이 숙취에 생기는 두통, 이때는 타이레놀 절대 드시면 안 됩니다. 이 이야기를 듣고 계시는 누군가 지금 술 먹은 다음날 머리 아픈데 타이레놀 쥐고 있는 분들, 이런 분들도 있을 거예요. 이렇게 찔리는 분들 절대 드시면 안 돼요. 이거 독약입니다. 술 마신 상태에서는 간에 타이레놀이 큰 부담을 줄 수 있어요. 숙취일 때 생기는 두통은요, 물을 많이 마시고 포도당을 공급하고 해장을 해서 알코올을 해독해야 빨리 해결되는 거지, 오히려 이 술을 해독 중인 간에다가 타이레놀까지 드시면은 일을 더 시키는 거예요. 간에서 독성 대사물들이 더 쌓이게 되고 결국 간 손상이나 극단적으로는 간 부전까지도 이어질 수 있어요. 실제로 술을 자주 먹고 타이레놀 먹는 분들, 간세포가 파괴될 때 올라가는 간 기능 수치인 ALT 수치가 건강검진에서 흔하게 2배, 3배 넘게 증가하는 경우가 많아요. 적절한 사용과 잘못된 오용. 자, 정리해봅시다. 타이레놀 좋은 약이에요. 열을 내리고 통증을 줄이는데 매우 효과적인 약이에요. 하지만 그 효과는 어디까지나 통증 완화에 한정됩니다. 효과가 검증되어 있지 않은 기분이 안 좋아서 그리고 스트레스를 풀기 위해 이때 복용하는 건 명백한 오용이에요. 의학적으로 권장하지 않습니다. 매일같이 영양제 혹은 만병통치약처럼 가볍게 타이레놀을 복용하는 습관은 언젠가 치명적인 부작용을 낳는 결과를 가져올 수 있어요. 타이레놀도 약입니다. 약은 증상에 맞게 적절하게 써야 합니다. 만약 여러분이 우울감이 반복돼서 일상의 평화가 깨지고 삶의 의욕이 없고 무언가 도움이 필요하다면 타이레놀 말고요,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와 상담을 해보세요. 또 의사와 약의 도움이 아니더라도 우리들에겐 우울감을 이겨내는 건강한 생활 습관들을 이미 알고 있어요. 예를 들어 볼까요? 아침에 우울한 분들, 자주 우울한 분들, 아침에 햇볕을 20분 정도만 쬐는 것만으로도 이 세로토닌 분비가 활발해지고요. 하루 30분 정도 가벼운 걷기 운동만으로도 기분이 한결 나아질 수 있어요. 또 일과 피로에 지친 분들, 이런 분들은 충분하게 자고 카페인을 줄이고 밤중에 SNS 사용을 줄이는 것, 이런 작은 생활 변화도 효과가 좋습니다. 또한 일과 피로에 지친 분들은 일상에 벗어난 여행이 다시 삶을 행복해주는 그런 계기가 될 수도 있어요. 또 다른 우울감을 극복하는 방법으론 내 감정을 주변 사람들과 나누는 거예요. 가끔은 혼자 있지 말고 가족, 친구, 연인과 본인의 감정에 대해 대화를 시도해보는 건 어떨까요?
볼수록 건강해지는 닥터이걸티비, 오늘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